두 번째 바보새 저자네요. 네, 우리 따사님 앞으로 다시 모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laughs> 바보새가 어떤 새인지 아십니까? <laughs> 제가 가장 책을 쓰면서 가장 많이 들어봤던 질문은 바보새가 진짜 있는 새야? 였습니다. 어, 그 새야, 새에 대한 소개와 함께 저의, 내, 저의 책에 대한 소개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안 됐던 그 동영상을 어, 틀어주세요. 바보새 하나님께로 한 발자국 더의 저자 따스한 안나입니다. 저의 책의 출간 동기는 이러합니다. 안나와 나영이. 어, 항상 하나님께로 나아가려는 안나와 항상 왜 내가 그래야 돼? 라고 질문을 던지는 나영이 사이에서 뭐가 진짜 내 모습일까 고민하고 난 무슨 선택을 해야 될까 질문을 던지며 책 쓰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의 책의 타, 타겟 독자는 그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게 되지 않은 자신을 가지고 있으며 함께 고민하는 분들이 저의 책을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의 책의 핵심 내용은 비바람이 불 때 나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한 걸음씩 걸어가는 안나의 도전입니다. 어, 저의 목차는 조금 특이한데요. 목차에, 목차를 읽어보면 제가 이 책에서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로. 첫 번째 장 제목은 열 발자국, 하나님 저 이제 걸어갑니다입니다.
아홉 발자국 중국에서, 여덟 발자국 베트남으로, 일곱 발자국 인도네시아로, 여섯 발자국 인도로, 다섯 발자국 파키스탄으로, 그리고 이란, 터키, 시리아, 그리고 이스라엘에 도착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그때까지, 안나는 이스라엘까지 이만 천백구십이 킬로미터를 걸어서 하나님을 찾으러 갑니다. 어, 저의 그 샘플 원고를 읽기 전에 음, 그 샘플 원고의 배경을 말해드리겠습니다. 안나가 인도네시아에 가서 첫 번째로 맞닥뜨린 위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대로 숙소로 돌아왔다. 방문을 열자마자 보조 가방과 여러 가지 물건을 싼 짐을 두고 왔다는 것을 깨달았다. 없어진 보조 가방 안에는 내가 가지, 가진 거의 모든 돈들이 들어있었다. 숙소에 두고 가면 혹시나 잃어버릴까봐 항상 몸에 지니고 다녔는데 다시 시장으로 돌아가 아까 갔던 음식점을 찾아 뛰어들어갔다. 하지만 아까 만났던 사람들은 모두 보이지 않았다. 보조 가방과 물건의 행방에 대해서 물어보니 음식점 주인도 모른다는 것이었다. 주인이 숨긴 건 아닐까? 아니면 아까 그 여행객들이 가지고 갔나? 회개하던 마음은 떠나고 나를 속인 사람이나 돈을 훔쳐간 사람에 대한 분노가 치밀었다. 구석구석 찾아보았지만 어디에도 내 가방은 보이지 않았다. 다행히 숙소에는 돈을 지불한 상태이지만 앞으로의 여정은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다. 앞으로 인도는 어떻게 가고 이스라엘은 어떻게 갈 수 있을까? 어떻게 안나가 이 위기를 극복하고 인도로 건너갈 수 있었을까요? <laughs> 저희 책의 차별화 전략입니다. 어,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 어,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음, 안나가 겪, 겪은 많은 일들과 보고 배운 것들 중에 많은 일들이 제가 실제로 경험한 일들입니다. 그리고 이해를 돕는 그림과 편지가 있는데 어, 소설 속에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요약해서 쓰면 어색한데 그걸 편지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어, 안나가 친구 혜안이에게 편지를 한국어로 쓰는 내용을 이용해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요약했습니다. 그림은 이렇게. 어, 그리고 제가 책을 쓰면서 가장 어려웠던 것은 아이디어가 없을 때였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한국 사람으로서 시리아에서 이스라엘로 걸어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안나를 시리아에서 이스라엘로 인도하실까라는 고민을 할 때 어려웠고, 그리고 주인공에게 감정이입이 되지 않을 때였습니다. 내가 안나처럼 살지 못하는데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는 내 진심이 하나님께 정말로 전달이 될까 하는 고민이 들 때 어려웠습니다.
어, 향상된 것은 다독. 어, 제가 이 책을 쓰면서 중국, 인도, 인도네시아 등에서 그 나라의 기후, 그 나라의 문화, 그 나라의 지리 등에 대해서 알았었어야 되는데 어, 저는 뭘 배울지만 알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나, 그 나라에 대해서 모르는 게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나라 하나하나에 대해서 관련된 책을 읽으면서 어, 기, 이 기회에 책을 많이 <laughs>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고 두 번째는 작문인데 어, 책이 정말 양이 많잖아요. 그 책을 쓰-, 다 쓰면서 이제는 감상문을 써내라 하는 그 한두 장의 감상문에는 용기 있게 아, 빨리 써서 내야지 라는 <laughs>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저에 대해서 알게 된 것이었는데 나에 집중을 해보면 하나님께로 항상 걸어가고자 하는 안나, 항상 내가 왜 해야 돼라고 질문을 던지는 나영이, 그 둘 중 누구 하나만 있으면 그게 저가 아니라 바로 안나영이 저 자신이란 걸 알았습니다. 어, 내년에 책 쓰기를 도전할 친구들에게 전하고 싶은 단어는 딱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간절함입니다. 내가 이 책을 써서 누군가에게 이 말을 꼭 하고 싶다 하는 그 간절함 하나만 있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책을 끝까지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안나 그리고 나영이가 있는데 어, 여기 앉아있는 많은 분들 마음속에 안나와 나영이가 공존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안나와 나영이에게 <laughs> 편지를 한 장 썼는데요. 어, 편지를 지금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나와 나영이에게. 어, 저는 책을 처음 쓸 때 하나님께 여쭈어봤습니다. 왜 제가 이 책을 써야 하나요? 그때 하나님은 제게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너를 위해서란다. 그때부터 저는 타겟 독자를 저로 잡고 하나님께서 무슨 이야기를 들려주실까 하는 마음으로 책을 써내려갔습니다. 하지만 마-, 책의 마지막 부분을 쓸 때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책 속의 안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넘어져도 배우며 일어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고 싶어서 쓴 책인데 현실은 그로 인해 더 힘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저의 문제의 시작은 이 나영이를 인정하지 않을 때부터였습니다. 하나님도 당연히 나영이보다 안나를 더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마지막 챕터를 쓰면서 오랫동안 제 안에 뿌리 박혀있던 생각이 뽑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안나만 바라보고 있을 때 침대 속에서 울고 있던 나영이를 보고 계셨습니다. 제가 항상 안나를 부를 때 하나님께서는 나영이를 부르고 계셨습니다. 따스하나 너는 안나도 아니고 나영이만도 아니고 안나영이란다. 둘의 모습이 모두 너의 모습이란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안나만큼 내가 나영이도 사랑한다고. 이 책을 쓰기를 통해서 저는 얻을 수 없는 것을 얻었습니다.
나영이를 제가 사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전까지 제가 가장 많이 하던 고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고민은 어떻게 진심으로 이웃을 사랑할까였습니다. 제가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제가 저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이를 통해 안나도 나영이도 모두 사랑할 수 있게 되었고 저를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이게 제가 나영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제 책 표지에 한 가지 의미가 있는데 어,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새는 땅에서 바라본 새가 아니고 하늘에서 바라본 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땅에서 뒤뚱거리던 바보새이든 절벽에 올라가던 바보새이든 하늘에서 활공을 하고 있는 바보새이든 어, 모든 바보새를 바, 바라보고 계십니다. 저의 책은 어떤 선택에 대한 대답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책 속의 안나가 하는 선택만이 옳은 선택이 아닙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꼭 하고 싶은 말은 책 속의 안나는 안나가 걸어간 길은 수많은 길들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든 절대적 더 사랑하시지도 덜 사랑하시지도 않고 절대적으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끝까지 걸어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다 걸어가 절벽에 섰을 때 예수님께로 양팔을 벌리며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로 한 발자국 더, 예, 저 바보새의 저자 따스한 안나영이었습니다.
아우, 제가 옆에 있었는데 얼마나 떨든지 제가 다 떨렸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지정독자 우리 겸비한님이죠? 네, 앞으로 나오셔서 지정, 그 지원 발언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안녕하세요. 저는 따사님의 어, 지정독자 겸비한인데 우선 책을 지정독자로 불러서 책을 처음 받았을 때요, 좀 당황스러웠어요. 왜 당황스러웠냐면 책이 삼백 쪽이라 책을 읽기 좀 되게 어, 어렵겠다. 제가 책을 잘 못 읽어서 어렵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그만큼 그래도 책을 어, 쭉 나아갈 수 있었어요. 어, 우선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점은요. 어, 이 책을 읽으면서 방금 어, 따사님이 설명하신 안나와 나영이 있잖아요. 그 안나와 나영이 그 내 안에도 있는 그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모습과 또 그에 반해 살아가려는 그 모습의 내면의 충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을 정말 다시 어, 이 책을 통해 또 생각하고 고민하고 어, 정말 어, 내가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그 모습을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었고요. 어, 또 책을 이 책은 어, 책을 읽으면서 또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사랑이 이 책에 녹아 스며들어 있구나 그런 걸 알 수 있었어요. 어, 그 사랑에 보답하고자 그 책의 주인공인 안나가 안나는 그 이스라엘 그 한국에서 이스라엘까지 삼 년 사 개월이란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나아간 것에 대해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노력하는 것에 그것을 어, 생각을 하면서 정말 제가 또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 형태는 어떻게 어떻게 나오게 될까, 어떻게 될까 어, 소망하게 어, 해준 책인 것 같습니다. 어, 이 책은 해답을 주는 책이보다는 우리가 어떤 형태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살아갈 것인가 어, 그런 생각을 주제를 던져주는 책인 것 같아요. 어, 저는 어, 정말 이 책을 주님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로 어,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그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그것에 대해 우리 꿈의학교 학생들은 전부 포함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이 책을 추천한 이유는 이 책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그 모습을, 자기의 그 내면의 모습을 더 알아갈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책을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안나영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아, 주인공과 자신의 삶을 잘 비교했다는 게 참 인상 깊었고요. 기네스북, 우리 또 하나의 역사적인 일입니다. 그동안은 이백 페이지까지, 이백팔십까지는 나왔는데 이제 삼백 대의 어, 페이지에 어, 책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다는 게 참 고무적인 일이야, 일인 것 같습니다.